수열 AN의 부분합을 SN이라고 한대. SN이 주어졌지. 이걸 구하라 돼 있지. 급수 개념을 해줄 때 좀 제대로 좀 들어봐라. 여기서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을 하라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를 하라는 건 똑같고 이걸 우린 부분합이라 부르기로 했지.
네.
근데 문제에서 부분합을 SN이라 두라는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.
이거란 뜻이다. 이해 갔니?
네.
즉 SN을 알려줬으니까 이 SN 자리에 이걸 대입하게 되면 요 놈은 뭐가 되는 거야?
6이요.
응?
6.
6이 되는 거지?
네.
아하, AN에 대한 급수값이 뭐구나?
6이다.
6이구나. 이런 걸 알 수 있어. 근데 요 놈은 그렇다 치고 요 놈은 어떻게 처리할까가 궁금한 거지, 그치?
네.
뭐 풀이 방법은 일단 첫 번째 방법을 시작했거든요. 근데 풀다 보니까 한 가지 방법 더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이렇게 하면 급수 가능하지?
네.
맞지? 근데 이게 좀 문제지.
네.
그럼 이어서 나가볼게. 얘가 만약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1을 이렇게 한다고 치면은 요 놈은 6으로 처리될 것 같은데 요 놈은 대체 어떻게 될까가 궁금한 거지 않습니까?
네.
맞나요?
네.
그럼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1과 같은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.
근데 요 놈의 의미는 뭐야? 대입해봐. A2, A3, 땡땡땡 A n 플러스 1이지.
A2, A N 플러스 네.
근데 A1부터 있어야 되겠지 우리는.
네.
그러면 여기 A1을 추가시켜주고 다시 뭐 해주면 돼?
A1
A1을 빼주면 되지. 그럼 얘를 우리 뭐라 부를 수 있어?
SN 플러스.
그럼 빼기 A1이지.
네.
근데 A1은 여기서 찾을 수 있잖아.
어.
S1이 3인 거 맞아?
네.
이렇게 말이야.
어.
어때, 이해가?
네.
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플러스 1 빼기 3이고 괄호는 안 써도 되겠지?
네.
이건 이해 갔어? 어때?
네.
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식으로서 풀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n 플러스 2분의 6n 플러스 6이 되겠지.
6
그럼 얘 또한 6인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.
그래서 6 빼기 3 이렇게 처리가 돼. 얘는 6이고 얘는 3이고. 그럼 limit 급수 계산 분배하는 게 맞았다. 그치?
네.
그래서 6 더하기 3 이걸 첫 번째 방법을 할게요. 근데 좀 더 수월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음.
다시 한 번 더 이거를 SN 알려줬으니까 이 급수를 계산하는 것에서 바로 limit 부분합을 한번 표현해 볼게 쌤이. 두 번째 방법 시작한 거야.
네.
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AK 플러스 1 맞아 안 맞아?
맞아.
limit는 분배가 안 돼도 시그마는 분배가 돼 안 돼?
돼.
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1 이렇게 해보는 거지.
네.
맞나? 그러면 요 놈은 SN에 대한 SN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. 그럼 요 놈은 아까 말랑 똑같아. 요 놈은 다시 한 번 더 시그마가 더럽거나 일반항이 더러우면 한번 쭉 풀었다가 다시 묶어라고. 알겠지? 그럼 A3 땡땡땡 AN 맞아? AN 플러스 1 맞아 안 맞아?
맞아.
그럼 여기도 똑같이 A1 해주고 다시 A1을 빼주면 되겠지.
네.
그럼 요 놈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?
SN 플러스.
SN 플러스 1. 그러면 잘 봐. 아까랑 뭐가 다릅니까? 개념이 좀 다를 거야. 잘 봐. 얘가 SN이지.
네.
얘는 SN 플러스 1이지.
네.
얘는 빼기 3이지. 어때? 이건 2 갔어 안 갔어?
갔어요.
그럼 어떤 개념을 쓸 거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라는 게 수렴했어. 그러면 SN이 수렴했으면 SN 플러스 1도 수렴해야 돼.
네.
똑같이 뭐로?
6으로.
6으로. 이해 갔어 안 갔어?
네.
이 개념을 가서 써보려고 하는 거야. 그럼 분배돼 안 돼?
돼.
되잖아. 그치? 그럼 6 더하기 6 빼기 3, 9. 이런 방법으로 풀 수도 있다.